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학개서 1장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학개서 1장에는 학개서 전체의 5편의 예언 가운데에서 2편의 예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언이 주어진 날짜가 적혀져 있습니다. 1장 1절과 1장 15절에, 특별히 1장 1절에 보니까 다리오 왕 제2년 통치 2년 여섯째 날 그달 초하루, 이것은 유대인 원력으로 여섯째 달 초하루입니다. 유대인들의 그 절기와 제사의 법칙에 의하면 매달 첫째 날은 월삭, 다시 말해서 첫째 날을 하나님께 헌신하여 드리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당시에 1차 포로 귀환자들은 적어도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많이 있고 스룹바벨이 성전을 건축하러 왔기 때문에 성전 제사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특별히 월삭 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날이었기 때문에 성전은 완성되지 않았지만은 아마도 많은 백성이 모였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에게 예언의 말씀을 들려주셨고, 학개 선지자는 그 당시에 성전 건축을 주도하는 이 스룹바벨과 그리고 대제사장이었던 이 예수아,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이 예언의 음성을 들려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한 예언의 말씀을 월삭절기 때 함께 모여서 듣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들어보면 그 당시에 백성들의 마음 상태, 그것이 무엇인가, 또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무엇인가, 그들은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그들은 지금 현재 그들의 삶의 형편은 어떠하는가 하는 것을 모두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결국은 우리의 현재의 신앙 상태와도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 성전 건축 우리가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먼저 세우라는 이야기로 볼 때 이 1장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11절까지는 주로 책망의 말씀이고 12절부터 15절까지에서는 그 책망의 말씀을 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함께 스룹바벨과 함께 힘을 다해서 그 예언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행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영적 갱신이 그래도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고, 깨달음이 임할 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갱신으로 이끄는 굉장히 중요한 팩터, 요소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알아야만 합니다. 자, 먼저 1절부터 11절까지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책망의 음성이 뭔지를 한번 들어봅시다. 그 음성 안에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상태, 그리고 마음의 상태, 하나님과의 관계성, 이 모든 것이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의 상태, 우리들의 현재 삶의 모습, 이런 것도 대비해 보면, 한번 비교해 보면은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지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먼저 1절과 2절에 보니까 저는 제목을 1절, 2절에 아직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라고 너희들이 말하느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직 여호와의 성전 건축할 때가 아닌가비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 무슨 말입니까? 지금 주변 민족들이, 대적들이 계속 우리가 성전을 건축한다면 또 우리하고 시비를 걸고 싸움을 걸 것이고, 이제 겨우 경제적으로 무역을 하면서 거래를 틀고 친구관계가 생겨졌는데, 갑자기 성전 건축하는 것 때문에 다 관계가 깨어져 버리면 우리는 어떡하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성전 건축할 때가 아닌 것 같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과연 그럴까요? 또 뿐만 아니라 어쩌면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든데 지금 우리 집부터 지어놓고, 그리고 좀 살 길도 찾아놓고 직장도 얻어놓고 삶이 탄탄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성전을 지으면 안 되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가만히 한번 들어보세요. 3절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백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무슨 말입니까? 지금 성전은 지어지지 않고 폐허된 상태가 있는데 아직 성전은 모양도 갖추지 않았는데 너희들은 사방으로 벽을 잘 갖춰가지고 마음 편하게 잠이 오겠냐? 그런 집에서 잠이 지금 편하게 오느냐? 도대체 하나님과의 관계성은 다 없어져 깨져 있는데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은 없이 내 집만 지어놓고 내가 먹을 것 있고 내가 직장 있고 내가 그리고 내가 자식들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미래까지 예비하고 있으면 네 마음이 편해서 잠이 잘 오냐? <laughs> 나와의 관계성은 어떻게 되느냐? 도대체 집만 있으면, 지금 너희들의 삶의 물질적인 삶에만 보장이 되어 있으면, 개런티가 있으면 너희들은 마음이 편하냐? 정말 너희가 그러하냐?
잠이 잘 오느냐 그 집에서? 이런 이야기를 지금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리토릭한 아주 그런 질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형편을 좀 돌아봐라. 자, 5절 6절에 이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펴라. 너희들이 하는 짓을 좀 보아라. 너희가 많이 뿌려도 수확이 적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었느니라. 뭔 이야기입니까? 지금 너희들이 성전 건축하지 않고 너희들이 너희 집 짓고 직장 얻고 먹고 살고 아이들 키우고 거기에 온 신경을 쓰고 있는 것 죄는 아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아라. 지금 하나님의 성전은 아직 세워지지 않고 황폐한 가운데 있어서 너희들이 하나님께 경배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 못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다 지금 형성되어지 만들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제대로 맺어지지 않고 지금 내 힘으로 먹고 사는 데 신경을 쓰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과연 너의 삶이 잘 됐냐 한번 살펴보아라. 너희들 하는 짓이 뭔가를 한번 살펴보아라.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씨를 뿌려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심지어 장사를 해가지고 돈을 창고에다가 혹은 금고에다가 넣어놨는데 어느새 돈이 사라져버렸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돈을 쌓으려고 해도 돈이 쌓이지가 않는다. 그게 한 가지. 두 번째로는 아무리 먹고 마시고 입고 좋은 옷 입고 맛있는 거 먹고 포도주도 제일 최고급 포도주로 마시고 그래도 만족이 없다. 두 가지 이야기합니다. 돈이 안 쌓이네. 마음의 만족도 없네. 너희들을 잘 살펴보아라. 너희들의 상태가 뭔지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 이유가 무엇인지 원인을 찾아야 된다. 이유를 잘 알지도 못한 채 계속 그 일을 반복하는 것은 열심히 돈 벌어서 그 구멍난 전대, 구멍난 그 금고에다 돈을 넣는데 다 빠져나가. 갑작스럽게 자동차 사고가 나가지고 돈이 튀어나가 버려. 생각지도 않은 와이프가 암에 걸려서 또 그것 때문에 돈 다 날려. 그 다음에 또 친척 중에 누구 때문에 도와줘야 되는 일이 생겨나. 자, 이 모든 일들 어떻게 일어난 거냐? 왜 그렇게 된 것이냐 한번 생각해 보아라. 그리고 아무리 먹어도 만족함이 없지 않느냐? 마음의 평안함이 없지 않느냐? 왜 그러냐? 그 문제가 있지 않느냐? 한번 이유를 생각해 보는 것이 합당치 않겠느냐 하는 아주 실제적인 이야기를 지금 학개 선지자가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것이 2400년, 500년 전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지금 우리에게도 하는 이야기일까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성전을 지으라고 했는데 그 부르심은 잊어버리고 먹고 사는데 관심을 쓴 그 일 때문에 책망하는 것이라면, 오늘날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은 다 던져놓고 새벽 기도도 못 나오고 성경도 읽지 못하고 기도도 하지 못하고 심지어는 어떤 때는 직장 때문에 주일 예배도 참석하지, 피곤해서 주일 예배도 참석 못하고 하나님의 사역도 하지 못하고 그러면서 열심히 돈을 번다고 벌었는데 그냥 문제가 생겨가지고 돈이 또 새버리네. 돈이 쌓일 수가 없네. 그리고 뭔가를 해도 만족이 없어 매일 서로 다투고 불평하고 이러고 있네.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도 지어지지 않았으니 무슨 일이 일어나있냐. 성전은 예배를 상징합니다. 새벽 예배 못 드리고 주일 예배 못 드리고 가정 예배 못 드리고 기도하지 못하고 말씀 읽지 못하는데 무슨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기대할 수 있겠냐. 지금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서 7절 8절에서 성전을 지으라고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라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피라. 지금 이런 상태에 있는 이유가 뭔지를 잘 살펴보아라. 그리고 너는 빨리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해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을 것이다. 자, 먼저 건축해라. 산에 가서 나무를 잘라라서도 해라. 레바논의 백향목을 안 가져와도 좋다. 산에 가서 있는 나무라도 잘라가지고 한번 성전 짓는 흉내라도 내보아라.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다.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거다. 이놈들이 나를 생각하기 시작하는구나. 하나님을 기억하기 시작하는구나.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먼저 세우려고 애를 쓰기 시작하는구나. 이걸 지금 하나님이 보기를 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부터 한번 시작해 보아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좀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지금 멋진 성전을 원하고 있느냐. 그거 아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이 아니라도 좋다. 솔로몬이 지은 것 같은 멋있는 성전 아니라도 좋다. 일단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먼저 좀 세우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하는. 그러면서 9절부터 11절까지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랬지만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다. 하나님이 불어버렸다는 거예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을 때 하나님의 성전은 황폐하여 도저히 하나님 백성과의 교제도 없고 예배도 없는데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짓기 위해서 빨랐다. 먼저 내 일이 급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자연적인 재해가 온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계를 들게 하니라. 기근을 들게 해서 자수하, 기근 때문에, 영어로 drought, 이 기근 때문에 너희들이 아무리 애를 써도 소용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졌다. 왜 그런지 아냐? 내 집은 황폐하였는데 너희 집은 빨리 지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은 무시해버리고 축복의 근원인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내 힘으로 땅을 팠기 때문이다. 정말 예레미야가 한 말하고 똑같은 게, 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를 버린 것과 그리고 웅덩이를 팠는데 물이 터진 웅덩이를 팠다. 예레미야서 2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laughs> 참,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들의 근본 문제가 무엇입니까? 근본 문제가 뭡니까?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삶이 중요했다는 겁니다. 현실에 얽매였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만 눈에 들어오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 자체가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조금 잘 살기 시작하면 그렇게 되어집니다. 혹은 어려울 때 내 가정부터 먼저 세우고 내 집부터 세우고 먹고 사는 거 다 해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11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직장 잘 가져가지고 돈 좀 벌면 하나님께 꼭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 절대 못해요. 없을 때부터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바로 세우고 계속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그들의 근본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중요했다. 공부하는 것이 더 중요했다. 직장 가진 게 더 중요했다. 내 가정을 먼저 세우는 게 중요했다. 두 번째가 하나님. 두 번째 문제는 하나님 백성의 삶의 우선순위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가 뭔지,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건져내가지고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게 하신 이유가 뭔가, 그 부르신 콜링이 뭔가, 그건 지금 성전 세우라는 거예요. 왜 성전을 세우라고 합니까? 거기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먼저 세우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선순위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게으름이, laziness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Spiritual laziness. <laughs> 이 영적 게으름이 찾아오면 새벽기도 그만두고요. 해야 할 일 다 내려놓고 먹고 사는 일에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공부한다고 막 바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다 잊어버립니다. 실제로 우리 현실의 삶의 배후에서 축복을 하시는 하나님, 우리 축복의 근원, 우리의 foundation of blessing, 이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근본 문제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 이것을 깨닫고 정말 삶의 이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되는 재앙을 여러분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2절부터 15절까지 해서 보니까 이 스룹바벨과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 모든 백성이 학개의 말을 그대로 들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보내신 말씀이 맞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거예요. 백성들의 귀를 열어서 듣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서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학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13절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두 번의 예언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이제는 여호와의 성전 쌓는 공사를 이제 기초공사는 이미 되어 있고 그 위에 성전 공사를 시작했더라. 그때가 바로 다리오 왕 2년 520년 주전 520년 6월 24일. 그러니까 3주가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이 일이 다시 전개되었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 백성들은 선지자의 말, 예언자의 말, 하나님의 종의 말을 농담으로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잔소리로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경솔하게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신중하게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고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을 먼저 순종하며 나아갈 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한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 아닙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줄 것이다. 여러분, 우리 삶의 영적 갱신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들을 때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의 현재의 삶의 상태를 볼 수 있는 눈을 좀 가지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의 말을 잘 듣고 여러분의 삶의 축복의 근원이 누구인지를, 축복의 뿌리가 뭔지를, 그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